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거기서 40명을 찾으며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올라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죄는 사망을, 예수는 생명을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 창세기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여러분 저를 보셨을 때 제가 학창시절에 공부를 잘했을 것 같습니까? 못했을 것 같습니까? 네, 아멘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주의 종을 축복하는 자 축복을 받고 <laughs> 네, 저는 공부를 되게 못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인정하지 않지만 나는 공부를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다라고 하지만 네, 공부를 많이 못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학교에서 또 친구들에게 또 인기 투표를 얻어서 중학교 2학년 때는 반장이 됐었어요. 예, 그래서 정말 저는 공부만 빼면 그래도 괜찮은 학생이구나, 예, 라는 <laughs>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중학생 시험 하더라도 학교와 학원에서 체벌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숙제를 안 해오거나 또 이제 수업 시간에 태도가 불량하면은 선생님이 체벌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학원에서 내준 숙제를 잘 안 해갔어요. 예, 몰라서 안 한 것도 있고 또 제가 이제 그때 워낙 공부하는 걸 싫어해가지고 가서 선생님께 많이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학교에서는 제가 이제 반장이라서 선생님들이 저를 좀 좋게 봐주시고 또 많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러다 어느 날 이제 국어 시간에 이제 그날따라 유독 반의 친구들이 많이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원래 화를 잘 안 내시는 선생님이셨는데 너무 화가 많이 나셔가지고 수업을 중단시키시고 매를 드시고 화를 내셨어요. 너희는 정말 수업 태도가 불량하고 선생님에 대한 존중도 없고 너희는 학생답지 못해 이러면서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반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가만히 있었죠. 근데 갑자기 선생님이 아, 오늘 정말 그냥 넘어갈 수 없어. 반장 엎드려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예, 저는 정말 안 떠들고 전 정말 열심히 수업에 집중했는데, 예, 학원에서 숙제 안 해서 맞은 거는 제가 잘못한 거니까 이해가 되는데 학교에서 반 친구들 떠들었다고 반장이 대신 맞아야 된다는 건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여러분, 한 명이 잘못해서 전체가 혼나는 것, 몇 사람이 잘못해서 전체가 손해를 보는 것, 여러분 이것이 과연 합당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부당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희도 이제 집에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한 명을 혼내면은 물론 너무 어려서 이제 뭐 혼낼 수도 없지만 같이 혼낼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이제 막내가 이제 첫째 장난감을 가져가면은 누나 장난감을 막 가져가 막 이렇게 해서 혼내다가 괜히 이제 첫째가 또 둘째를 때리고 그러면은 같이 혼나고 막 그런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이클 샌델이라는 교수님이 쓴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보면 트롤리 딜레마라는 게 나오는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기차의 차장인데 앞에 이제 선로를 따라서 기차가 가고 있었습니다. 되게 유명한 예화인데요. 근데 앞에 저기 앞에서 5명의 인부들이 선로 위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5사람들이 이 기차가 오는 것을 미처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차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아도 도저히 이 인부들을 그냥 이 인부들 앞에서 멈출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찌할지 몰라서 이렇게 불안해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인부 5명이 있는 앞에서 선로를 옆으로 꺾을 수 있는 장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옆으로 꺾게 되면 이쪽에서는 한 명의 인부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라면은 이 5명을 살리기 위해 이 선로를 꺾어서 한 명을 희생하시겠습니까? 네. 많은 사람들이 한 명을 희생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러니하죠. 한 명이 죽은 것도 5명이 죽은 것도 어쨌든 사람의 목숨을 잃는 것인데, 그런데 또 다른 한쪽 측면에서는 다수를 위해선 소수를 희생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한켠에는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한 명의 인부가 내 사랑하는 남편이라면, 내 아들이라면, 그리고 내 소중한 지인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여기서 답이 나뉩니다. 그렇다면 5명을 치고 간다. 그럼에도 이 5명 또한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이기 때문에 내 사랑하는 가족을 희생시킨다라는 답이 나뉘게 되죠. 다시 말하면 이것은 무엇이 옳다 그르다, 무엇이 맞다 틀리다 할 수 없는 매우 난해한 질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집단에 속한 악인들로 인해 의인들이 함께 심판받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아브라함과 이 심판의 주권을 지니고 계신 하나님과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바로 그 유명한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놓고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전 인류 역사 속에서 죄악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로 등장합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대화의 주된 논점은 이렇습니다. 죄를 지은 다수 혹은 이 소수와 그리고 의인, 이 두 집단 중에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결정에 누가 더 큰 영향을 끼치는가입니다. 이 몇 명의 악인들로 인해서 하나님 심판이 임해야 하는가, 아니면 이 몇 명의 의인으로 인해 심판을 하나님께서 거두셔야 하는가 라는 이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만약 의인 50명이 있다면 그 50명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심판하는 것을 주님께서 거두어 가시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무려 6차례에 걸쳐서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하나님, 만일 45명이라면, 30명이라면, 20명이라면, 10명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10명의 의인이 있다면 내가 이 땅을, 이 온 지역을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에는 여러분 많은 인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생각했을 때 그 중에서 50명의 의인을 찾는 것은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10명의 의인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롯의 가족들을 포함한 몇 명의 의인만 있다라면은 심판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그 도시에는 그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유황과 불을 비와 같이 내리셔서 심판하는 그런 우리 인류에 있어서 가장 참혹한 심판의 현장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심판의 과정 가운데서 롯의 아내도 뒤를 돌아보아 이제 소금 기둥이 되는 일이 있었죠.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은 여러분 단순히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일어난 심판이다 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10명이라는 숫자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롯과 롯의 가족들을 포함한 한 4, 5명의 의인들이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5명은 안 되고 10명은 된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보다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의 이 심판이 피할 수 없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준 이유, 그리고 이 심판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망은 모든 인간은 결코 피해갈 수 없는 강한 그 권세를 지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가져오는 결과가 얼마나 끔찍하고 참혹한 것인지, 그리고 그 가운데서 아브라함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지만, 몸부림쳤지만 아무리 믿음의 조상이라 하는 아브라함이라 할지라도 구원의 주체가 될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언젠가 반드시 죄인들에게 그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그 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으나 성경은 분명히 그 때가 찾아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죄란 무엇인가에 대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일까요? 죄는 행위와 태도와 또 우리의 본성에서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는 것을 죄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죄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빚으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 넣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반대하게 되고 죄를 짓게 되었을 때에 우리의 겉모습은, 그 흙으로 빚은 모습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우리 안에 그 본질적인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음받았을 때 그 완전함을 상실하게 되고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처음 의도하셨던 그 참된 모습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로마서 7장 18절 19절 말씀 함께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의 선한 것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않은 바 악은 행하는도다. 아멘. 우리 안에 죄의 본성이 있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그 어떠한 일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많은 헌신을 하고 우리가 선을 행하고 구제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남들보다 낮은 자세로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너무도 귀한 일이지만 이것 자체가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모든 행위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대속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그 칭의를 얻었기 때문에 우리의 그 선함을 통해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이지, 만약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없다면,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 안에 영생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선을 행하고 우리가 아무리 많은 구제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도, 그리고 다른 이단 종교와 다른 종교에 있는 사람들도 구제를 하고 선을 행하고 그들 스스로가 자신의 이익을 낮추고 남들을 높이기 위해 노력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있어서 결과는 영원한 생명이 아닌 사망이다라는 것은 그 선함과 그 모든 행동보다 먼저 선제되어야 되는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영적으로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떠한 선한 행실도 우리 스스로 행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 의해 전 존재가 우리의 육체와 몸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죄를 양심에 거리끼는 일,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는 일, 그리고 사회적으로 규정된 법을 어기는 일을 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죄에 대한 개념은 세상의 개념과는 조금 다릅니다. 어떤 책에서는 죄를 나무로 비유합니다. 죄에는 열매가 있고 줄기가 있고 뿌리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낳게 된 그 결과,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눈으로 보이게 되는 그 죄의 결과를 흔히 죄의 열매라고 얘기합니다. 도둑질, 폭행, 사기, 살인, 중독, 그리고 음행, 여러 가지 우리 눈에 보이는 그리고 사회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범죄들은 죄의 열매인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눈에 보이는 죄뿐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짓는 죄도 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분노, 질투, 탐욕, 음욕, 이 모든 것도 다 죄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서에서 지나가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얼마나 큰 어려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이 기준이 어떤 기준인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3초간 바라보면 죄가 아니고 5초 이상 바라보면 죄인가? 네, 뭐 어떻게 바라봐야 죄인가? 눈을 크게 뜨고 선한 모습으로 바라봐야 하는 것인가? 음흉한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죄인 것인가? 정말 애매하죠. 근데 제가 존경하는 한 목사님께서 명쾌하게 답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멀리서 여인이 다가오고 있을 때 바라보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지나쳤을 때 뒤를 돌아보서 바라보는 것은 죄입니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아름다우신 권사님들, 집사님들 보아하니 왕년에 우리 형제님들 많이 시험 들게 하셨을 것 같은데 오늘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처럼 마음으로 짓는 죄도 죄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래서 우리 기독교의 이 가치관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준 진리가 세상의 가치관과 계속해서 마찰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죄인이냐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선하게 살고 법을 잘 지키며 살았는데 왜 기독교는 내가 자꾸 죄다, 죄인이다, 회개해야 된다, 넌 결국에는 지옥에 가게 된다 얘기하냐 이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죄의 열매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열매는 따도 따도 계속해서 맺히게 됩니다. 그리고 죄의 줄기만 우리가 죄 그 위에 줄기를 잘라낸다 할지라도 뿌리가 남아있으면 여전히 그 땅은 그 뿌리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열매와 줄기가 아니라 죄의 근원이 되는 그 뿌리를 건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뿌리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뿌리, 죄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중심에서 몰아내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모든 것의 중심이 되어서 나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는 것, 나 스스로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 내 스스로가 내 인생의 왕이 되려 하는 것, 이것을 성경은 죄의 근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에 그들의 마음속에서 그 죄의 본성이 생겨나게 되어진 그 근원은 바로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처럼 되려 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14편 2절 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죄의 뿌리는 어디로부터 시작된 것이며 대체 어디서부터 이 죄의 뿌리가 깊이 땅속에 이렇게 자리 잡게 되었을까요? 죄의 시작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이 세상의 최초의 인간이자 인류의 대표가 되는 아담의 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최초로 아담에게 선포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발령된 것이죠. 하지만 아담은 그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됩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선악과를 먹게 되었죠. 하나님의 법을 직접적으로 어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리고 사탄도 아담에게 직접적으로 이 열매를 먹으라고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당장 먹어라, 먹지 않으면 네가 죽는다, 빨리 먹어 라고 강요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 그들 스스로가 스스로의 자의적 선택에 의해서 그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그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죄를 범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하나님의 자리를 몰아내게 되었고 그들 스스로가 그 삶의 중심을 차지하게 되었고 판단하고 죄를 행동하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처럼 되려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하와를 어떻게 꾀었습니까? 이 나무 열매를 먹게 되면은 너의 눈이 하나님과 같이 밝아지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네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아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게 되어진 것입니다. 대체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의 인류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네, 자연과 그리고 사람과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모든 관계에 있어서 완전한 관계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어떠한 것 하나 틀어지지 않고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교제할 수 있었고, 아담과 하와가 그 참된 사랑 안에 교제할 수 있었고, 자연과 인간이 그 흐트러짐이 없는 가운데서 자연이 인간을 다치게 하지 않고 인간이 자연을 다스리는 그 아름다운 온전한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인간의 마음에 죄가 들어옴으로 죄의 본성이 자리 잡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하나님의 면전을 피하게 되었고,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의 벗음을 보고 부끄러워하게 돼서 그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깨어져서 스스로의 몸을 가리게 되었고, 자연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스스로 땀을 흘리며 땅을 경작해야만 이제 소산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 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그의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분이다라고 에베소서 1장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신학적으로 지금도 계속해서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다라고 한다면 결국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것도 하나님의 그 작정하신 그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하나님이 죄를 세상에 들어오게 한 것처럼 일부러 그렇게 만드신 것처럼, 혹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죄를 창조하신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 청년들이랑 신앙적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막 저한테 막 덤벼드는 그런 아주 바리새인 같은 그런 청년들이 있어요. 왜 하나님은 뭐 먹지도 못할 선악과를 괜히 만들어가지고 죄를 짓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만드셨느냐, 죄도 하나님이 만든 거 아니냐, 설명해 보시오, 답을 해보시오, <laughs> 막 이렇게 저한테 얘기합니다. 저 예수님께서 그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둘러싸이셨을 때 얼마나 힘드셨을지, 제가 그 심정을 주여 내가 주의 마음을 알겠나이다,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빛과 어둠이 있습니다. 어둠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빛이 없는 곳에 어둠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둠이란 것은 존재가 아니라 빛의 부재라는 것입니다. 빛이 없어진 상태를 어둠이라고 우리는 부르게 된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마땅히 계셔야 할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때, 그 하나님을 몰아냈을 때 하나님이 부재된 상태를 죄의 본성이 가득 차 있는 죄인된 상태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게 되었을 때에는 우리 스스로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을 위한 기쁨의 일을 할 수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이 죄악으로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본성이 죄악으로 가득하게 되었다는 뜻은 선을 행할 능력을 상실하게 되었고 본능적으로 죄를 따르고 죄를 바라고 죄를 사랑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담의 죄가 인류에게 끼친 가장 큰 영향은 바로 아담으로부터 이어지는 그 후손이 모두 선천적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을 거스르는 본성을 물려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원죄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짓게 된 자범죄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마귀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즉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행하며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5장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네, 아멘. 이것이 바로 죄의 전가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지만 우리가 비록 수천 년 후에 태어나서 그 선악과와 관련이 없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그 죄의 본성으로 인해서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 아담의 모든 후손은 그 죄를 전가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담의 죄 때문에 죄인으로 간주된다는 것은 사뭇 불편한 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일보다 어기는 일을 본능적으로 더 쉽게 따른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에게는 죄과가 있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바로잡을 그 무엇인가가 필요한 그런 상태에 빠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죄의 해결책으로 한 가지를 제시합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 누군가가 죄의 대가를 대신 치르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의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지 않고서는 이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정말 가장 큰 결단을 하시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사건입니다. 우리 다 함께 로마서 5장 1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한 사람이 아니함으로.
의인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서 죄가 우리에게 전가되었지만 신약시대에 이르게 되어서 또 다른 우리의 인류의 대표가 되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입니다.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전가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죄가 우리의 왕 노릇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예수가 우리의 왕이 되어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그 어떠한 선한 일도 할 수 없었던 죄의 본성을 가진 우리가, 그 나약한 우리가 이제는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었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섬길 수 있고 봉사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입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우리 모두는 죄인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우리 모두는 거룩한 의인이 되었습니다. 복음이란 결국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우리의 실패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해 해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의 진리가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며 오늘 우리로 하여금 담대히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의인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로 인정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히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언젠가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망은 단순히 육체의 죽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사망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것이 큰 저주입니까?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우리 모든 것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단절되는 것, 이것이 사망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심판을 막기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토록 애쓰고 그토록 몸부림쳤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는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 또한 죄인이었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 또한 다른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대속할 수 있는 그 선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죄를 사랑하는 마음을 끊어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죄를 끊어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죄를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더 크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죄의 뿌리를 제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모든 것을 원래 자리로 되돌려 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 자신을 내 자리에 되돌려 놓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스스로 차지하고 있었던 우리 삶의 중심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다시 내어드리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더 이상 이것이 죄인가 죄가 아닌가, 과연 이거 했을 때 정말 이게 죄일까 죄가 아닐까, 성경은 뭐라 말하지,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돼요. 정말 우리가 죄 가운데 자유케 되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냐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면 이것이 설령 죄가 아니다 할지라도 그것을 죄로 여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원치 않으시는데 나도 그것도 원치 않는다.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나도 그것을 원한다. 하나님이 그곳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나도 바라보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이곳을 바라보고 있다면 나도 이곳을 바라보리라. 그 놀라운 변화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이상 죄가 우리의 왕노릇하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왕 되심을 선포하십시오. 예수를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다 함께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왕이 되신 예수님께 우리 온 마음 다해 경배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